요리관리 등록을 보시겠습니다. 요리 등록에서의 주 기능은 요리 정보 조회와 요리 삭제, 등록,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새로운 요리를 추가 등록할 수 있고 식품 코드 변경, 알레르기 초기화, 요리군 미존재 삭제, 공통요리 신청 등을 실행할 수 있으며 급식 요리 조회로 급식에서 사용하던 요리를 신규 급식의 요리 등록에 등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된 좌측의 요리 목록에 요리명을 클릭하면 해당 식품의 상세 요리 정보가 표시되며 수정 버튼을 이용하여 레시피 구성과 알레르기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요리를 등록하려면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요리군을 지정, 요리명을 기록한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요리의 구성식품을 직접 적거나 찾기 버튼을 이용하여 등록한 후 일 인량과 요리 방법을 기록하고 저장하면 새로운 요리가 등록됩니다. 식품 코드 변경은 해당 요리에 등록된 식품을 일괄 변경하는 것으로 전체 요리 변경 저장을 클릭하면 전체 요리의 식품 코드가 일괄로 변경되고 선택 요리 변경 저장을 클릭하면 체크 선택한 요리의 식품 코드만 일괄로 변경됩니다. 알레르기 초기화는 기존 요리의 알레르기 정보가 삭제되고 식품 코드에 등록된 알레르기 기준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요리 수정에서 알레르기 삭제 또는 추가 가능하며 식단 작성에서도 알레르기 초기화 및 알레르기 정보 수정이 가능합니다. 공통요리 신청에서는 자신이 등록한 요리 중 공유하고자 하는 요리를 선택하여 공통요리로 신청 가능합니다. 급식 요리 조회는 급식을 사용했었던 경우 사용이 가능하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요리 조회에서는 다른 학교에서 공통요리로 등록 신청하여 승인된 요리를 조회할 수 있으며 조회된 요리 중 학교에서 필요한 요리를 선택하여 내 요리로 가져오기를 클릭하여 요리 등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통요리 등록 신청에서는 공통요리 신청과 같이 자신의 요리 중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자 하는 요리를 시도교육청에 공통요리로 등록, 신청할 수 있습니다. 레시피 업로드 다운로드에서는 자신의 레시피를 다운로드하여 다른 사람에게 공유해 줄 수 있고 다른 사람의 레시피를 자신의 레시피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다만 레시피 업로드는 현재 이천 개 이상이면 업로드가 되지 않고 레시피는 주민등록번호와 연계되므로 인사이동 등 본인을 위한 레시피 다운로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요리코드 출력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